안녕하세요, 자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간만에 또 벤츠로 찾아뵙는데요. 우선 예, 출발부터 하시죠. 어, 예, 앞에 예, 주차 센서에 걸렸네요. 자, 오늘은 제가 평소에 이제 엄청 그 뭐랄까 힐링 장소, 힐링 장소나 혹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약간 그런 데 있잖아요. 이제 뭐 나만의 이제 뭐 나만의 스팟, 나만의 장소, 나만의 이제 뭐 주무대, 아, 이런 좀 개념이 이제, 어, 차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있을 거예요. 외곽순환 고속도로 있잖아요. 예, 일산, 일산 이렇게 뭐 일산부터 해서 이렇게 뭐 하남 뭐 이렇게 뭐 한 바퀴 싹 도는 거, 예. 거기에 고속도로 중에 보시면 이제 시흥하늘휴게소라는, 예, 그 좀 이름만 들어도 뭔가 이렇게, 네, 하늘하늘하고, 예, 이뻐 보이는 휴게소가 있어요. 근데 그 휴게소가 당연히 시흥이겠죠. 예, 시흥이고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그 시흥 그 경기도 쪽이 시흥이에요. 예, 서울 시흥이 아니고. <laughs> 아, 당연한 거예요, 너무? 예, 너무 당연한 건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아무튼, 어, 예, 내비가, 예, 내비가 자꾸 떠들기 때문에 잠깐 끄고 갈게요. 자, 어, 내비 음성을, 예, 음성어 했고요. 물론 제가 아는 데를 가는 거기 때문에, 예, 내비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제가 뭐 하루에 많이 갈 때는 두 번도 가고 그러거든요. 시흥하늘휴게소, 아, 저는 따로 부르고 있어요. 그냥 하늘소. 이름 어감 좋잖아요. 네, 시흥하늘휴게소 해서 저만의, 아, 저만은 아니죠. 아, 여러분도 오면, 오면 오는 거죠. 그 뭐, 예, 무료 휴게소고요. 예, 휴게소. 짧게 이제 하늘소로 부를게요. 하늘소가 특이한 게 일산 방향이랑 판교 방향이 있어요. 근데 판교 방향은 어, 물론 뭐 지리적으로 따지면 판교 방향이 저에게 좀 더 맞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판교 쪽은 제가 좀 비선호합니다. 왜? 왜냐? 어, 완벽한 이, 완벽한 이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어, 돈을 안 내고, 예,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코스가 제가 주로 가는 일산 방향에는 있어요. 존재를 해요. 근데 판교 방향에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주차장 규모가, 어, 조금 좁아요. 저기 판교는. 그래서 저는 일산 방향만 주로 가고, 그, 근데 좀 장단점이 있어요. 판교 방향은, 어, 주차장이, 어, 층이 두 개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상층, 아, 지상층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예, 그 뭐랄까 이 층, 일 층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지하는 없고요. 예, 지하는 없고 대신에 어, 필로티 마냥 그 아래에 있는 주차장의 일부 공간은 필로티 마냥 그 지붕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어, 한 삼십 대 정도 되려나? 예, 삼십 대 정도는 어, 비를 안 맞는, 예, 눈비를 안 맞고 뭐 햇빛 피하고 그냥 그늘진 데다가 주차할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거기는 판교 방향. 근데 일산 방향은 어, 완, 완벽하게 이렇게 운동장 마냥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는 늘 주차를 하는 자리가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어, 거기에서 좀 장점이 그 주차 자리에다 주차를 하게 되면 다시 내비를 찍었을 때, 내비를 찍었을 때 그 같은 위치를 보통 그 목적지에 도착을 한 다음에 그 목적지랑 같은 경로를 한 번 더 지정하면 그 뭐 목적지와 현재 위치가 동일하다면서 에러가 나잖아요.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 제가 주차하는 그 위치에서 내비를 찍으면 다시 한 바퀴를 돈 안 내고, 네, 다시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경로를 만들어줘요. 어, 피트 스탑 같은 데죠. 저의 그, 음, 최애, 예, 하늘소가 피트 스탑이 되는 거고, 거기에서 가면 이제 다시 이 코스를 한 바퀴 돌 수가 있는 거죠. 제가 키로수로 따지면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리상. 왜냐면 광명에서 시흥까지니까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근데 어, 가는 코스가 어렵지가 않고 길도 어떻게 보면 잘 돼 있고, 그래서 이 자동차 이 운전 정말 재밌는 음, 코스예요. 근데 사실 뭐 이게 자동차 운전이라는 게 몇 가지가 있잖아요. 유유자적하게 운전하는 거 좋아하는, 좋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서킷 가서 과격하게 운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겠어요? 고속주행 좋아하시는 분들 있고, 그러니까 직발이라고 하죠. 고속주행. 그리고 winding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산길 막 핸들 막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코스는 어, 직발 코스가 대부분이에요. 왜냐면 이 코스 자체가 크게 우회전, 우회전 세 번 정도로 이루어져 있는 이렇게 삼각형, 역, 역삼각형 모양이거든요. 코스가 역삼각형 모양으로 계속 시계 방향으로 돌 수 있는 코스예요. 이번 영상의 취지는, 어, 그 휴게소에 이제 뭐가 있고, 그러니까 가도 되냐, 그러니까 가서 어, 저도 가도 돼요. 네, 가도 돼요에 대한 정보를 어, 제공하고자, 제이경인인지 서, 서해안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거기서 시작을 해서 외곽으로 갈아타고 쭉 가면 돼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코스고, 이제 어, 고속도로 이 분기점 바로 앞에가 지금 여기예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네, 고속도로로만 이루어져 있는 코스고요. 톨비 안 내고 주차장 널널하고 편의점, 당연히 편의점 있죠. 편의점, 화장실, 비데는 없어요. 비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아쉽지만 네, 비데는 없고요. 화장실 있고 깨끗해요. 화장실 깨끗하고 또 뭐가 있냐? 예, 식당가가 있죠. 당연히 식당가가 있는데 뭐 한식, 중식, 양식, 예, 특히나 저는 저 스테이크를 좀 먹거든요. 스테이크를 먹는데 어, 스테이크 잘 구우세요. 네, 스테이크를 주로 먹고, 얘는 뭐, 뭐 몇만 원짜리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만 원 후반대. 예, 요즘에 솔직히 만 원 초반대로 고기 먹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만 원 후반대예요. 어쩔 수 없이. 그래도 맛이 있어요. 맛이 있고, 어, 대식가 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울 수가 있어요. 어, 다들 어, 제가 좀 지인들 몇 번 이렇게 뭐 알려주면서 예, 밥이나 먹자 하면서 곧잘 먹었는데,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거 조금 더 먹고 싶다. 좀, 아, 안 돼요. 좀 더 먹으면 돈이 두 배인데, 예, 그건 안 되고, 아무튼 좀 밥, 아, 밥이래. 그 고기나 이런 거 양이 원래 뭐, 뭐 스테이크라는 게 사실 말이 거창하지. 그 보면 되게 그 사진이나 이런 걸로 보면 되게 조그마잖아요. 무슨 뭐 함박 스테이크 보단 커요. 예. <laughs> 함박 스테이크보다는 큰데, 아무튼 그 뭐 옛날 돈가스 뭐 이런 것처럼 막 이만큼 거대하진 않아요. 그래도 어 저는 뭐 엄청 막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딱 일 인분만 먹자 주의거든요. 그래서 일 인분만 먹기 때문에 저는 양이 썩 괜찮아요. 썩 괜찮은데 어 대부분 저랑 같이 이제 스테이크 드신 분들이 조금 양이 적다라는 이제 평가를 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어 맛이 없다는 평가는 한 번도 없었어요. 솔직히 뭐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뭐 스테이크 야 이게 뭐, 뭐 이렇게 대단한 거냐 하겠는데 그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스테이크라는 거는 이거를 먹기 위해 준비를 하고 뭐 가끔은 예약도 해야 되죠. 예약도 해야 되고 뭐 주차 자리 있나 없나 또 찾아야 되고, 그리고 평가도 좀 봐야 되잖아요. 이게 맛있을까 맛없을까 하고 뭐 보면 뭐 이것저것 막 어, 터널인데, 아, 이것저것 막 옵션도 있고 뭐, 뭐 와인은 뭐 하시겠어요 뭐 하면서 사람을 되게 귀찮게 하는 게 있어요. 스테이크 먹는 데는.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없단 말이죠. 그런 게 없고, 예, 휴게소잖아요. 휴게소니까 주차 자리가 있고 또 뭐가 있, 웨이팅이 없어요. 그냥, 아, 근데 가끔 내가 원하는 고기가 품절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예, 품절이 될 수는 있지만 뭐 거기서 살 수 있는 거는 무조건 살 수 있다면 웨이팅이 없는 거잖아요. 바로 그냥 사면, 예, 번호표가 나오고, 예, 휴게소니까요. 예, 휴게소, 휴게소 음식이기 때문에 뭐 번호표가 나와요. 번호, 번호표 뽑고 뭐 자리 하나 물색해서 그거, 그거 보면 그 유리, 통유리로 된 밖에 보이는 또 거시기가 있어요. 예, 자리가. <laughs> 자리가 있는데 거기를 또 택하시게 되면 거기 잡고 이제 분위기 좀 보면서 어, 뭐 그냥 요, 요 좀 하고, 예, 얘기하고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면 바로 고기가 나와요. 그러면 스테이크가 나오면 스테이크를 맛있게, 어, 드시면 되는데, 어우, 저도 먹으려고요. 예, 아예 지금 제가 먹으면서, 어, 아예 그냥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지금, 어, 목적지는 한 지금 한 칠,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으려나? 예, 지금 내비, 화면이 내비가 아니라서 몇 킬로 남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목적지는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목적지 도착하고 나머지를 찍겠습니다. 다리로 돼 있죠. 예, 다리로 돼 있어요.
Take a moment right here, feeling like it's out gear. Driving towards the sun with a rose and a gun. Feel the wind in my hair, going nowhere, I swear. Like an outlaw on the run, dangerous but it's so fun. Running, running, no. Hold on, don't let go. Running, running, no. Keep running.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자주 가는 휴게소, 시흥하늘휴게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놀러 오세요. 놀러 오시면 한 칠십 퍼센트 확률로 제가 있을 거고요. 이 자리에. 네, 뭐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뭐 요런 커피 하나는 제가 뭐 기꺼이 대접하겠습니다. 이상 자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